지금 우리가 가장 궁금한 게 뭐냐? 첫 번째로 미국이 지금 중국과 주말간에 협상을 했다고 하죠. 여기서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관세를 몇 퍼센트 때릴 거냐? 이게 가장 궁금합니다. 지금 미국이 145% 중국의 관세를 때리고 있어요. 근데 결국 낮춰서 뭐 80%, 60% 이런 식으로 높게 유지를 시킨다 그러면 145%였을 때랑 결론적으로 별 차이가 없습니다. 좀 이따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차피 60%, 80% 이렇게 되면 물가는 꽤 많이 오르고 경제는 둔화됩니다. 그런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트럼프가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리고 관세를 좀 낮춰주냐, 이 부분이 우리가 가장 궁금하고, 두 번째, 트럼프의 무역협정이 결국은 맺어진 다음, 그 다음에 물가는 어느 정도 오르고 미국 경제는 정말로 어려워질지 아닐지가 문제인데, 일단 영국과 협정을 맺은 꼬라지를 보니까 평균적으로 다른 나라에는 최소 10% 이상의 관세를 때릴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영국 같은 경우에는 2024년 작년 기준으로 미국이 119억 달러 더 많이 팔아먹은 무역 흑자 국가예요. 흑자를 내고 있는 그런 국가에 10% 관세를 때렸는데, 적자 국가들, 즉 더 적게 팔아먹고 있는 국가들에는 당연히 관세가 높을 수밖에 없죠. 그럼 몇 퍼센트의 관세를 전 세계적으로 평균적으로 때릴지, 그리고 물가와 경제는 어떻게 될지가 가장 궁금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힌트를 주고 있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직원들의 경제 연구자료, 여기 Fed Note라고 적혀있죠. 무역 혼란은 인플레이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파블로, 알베르트, 리카르도, 미카엘 이렇게 4명이 조사한 자료를 근거로 오늘 궁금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주말간 긍정적으로 협상을 했고 오늘 밤 12일 밤에 공동성명도 발표를 하죠. 다들 일단 협상이 완료된 게 아니고 서로 대화를 지속하고 협상하겠다, 이 정도 선에서 발표를 할 거다, 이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관세가 앞으로 결국엔 한 60% 정도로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언급했던 이 대중관세 80%보다는 좀 낮은 수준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높게 예상을 하냐, 트럼프가 획기적으로 낮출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시작한 이유는 미국이 무역 적자, 즉 적게 팔아먹고 많이 수입하기 때문에 이걸 개선하고 싶어서 관세 전쟁을 시작한 거죠. 미국의 중국에 대한 무역 적자액은 2024년 기준으로 2,944억 달러, 가장 높은 1위 적자국입니다. 그래서 관세를 때리면 무역 적자가 줄어드는데 기업들이 부품이라든가 소재, 장비의 공급망을 미국 내로 이전을 한다던가 아니면 멕시코라든가 다른 나라로 대체 국가를 찾아서 이동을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국제무역위원회 USITC의 연구 결과를 봤더니 미국이 중국에 10% 관세를 인상했을 경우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가 한 3에서 5% 정도 감소를 하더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그럼 트럼프는 몇 퍼센트 정도 무역 흑자를 감소시키고 싶은 걸까요? 그림 보시면 여기 보라색을 잘 보시면 관세를 때리건 안 때리건 한 20% 정도는 왔다 갔다 합니다. 경기에 따라서 그 정도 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관세를 때려서 내가 무역 적자를 어느 정도 해소했다 얘기를 하려면 최소한 30% 이상 무역 적자가 확 줄어들어야 그래야지 내가 뭔가를 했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국제무역위원회의 연구 결과를 볼 때 30% 정도 무역 적자를 감소시키려면 관세는 최소 한 60% 정도는 때려야 한 30% 정도 무역 적자가 감소될 수 있겠죠. 또 최소한 한 60%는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일단 미국이 중국과 무역 협상을 벌이기 전에 일단 관세가 지금 너무 높으니까 관세를 내려놓고 그 다음에 협의가 잘 되면 관세를 더 낮추고 협의가 안 되면 뭐 관세를 올리고 하던 간에 어쨌든 1차적으로는 관세를 좀 낮출 거라는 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무역 협상에서 트럼프가 관세를 한 60% 정도로 내려놓고 그 다음에 중국과 장기간 무역 협상을 계속 타결이 될 때까지 계속 협상을 한다. 이렇게 된다면 미국의 물가는 당장에 몇 퍼센트 오를까요? 그리고 미국의 경제는 정말로 어려워질까요? 이 부분을 살펴볼 텐데, 자, 그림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20% 인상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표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미국의 PCE 물가지수예요. 이 물가지수의 상승률이 높냐 낮냐에 따라서 기준금리를 인하할지 인상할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일단 미국이 중국의 관세율을 20% 때리게 되면 미국의 PCE 물가 상승률이 0.5%가 올라갑니다. 그 후 매년 0.1% 정도씩 상승을 하는 분위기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60% 정도로 고정을 해놓고 무역협상을 한다. 그러면 이 첫 해에 바로 미국의 PCE 물가 상승률이 1.5%가 올라가고 매년 0.3%, 협상이 안 되고 계속 지연될 경우에 그 다음엔 0.3%씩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PCE 물가 상승률이 4월 발표된 거 보면 전년 대비 2.3% 오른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1.5%를 더 더하게 되면 3.8%가 바로 PCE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파란색이 PCE 물가 상승률이 여기서 쫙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물가 상승률이 쫙 올라가게 되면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요? 미연준은 물가를 2%로 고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2%로 내려가야 기준금리를 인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오히려 물가 상승률이 확 튀어오르고 여기 매년 계속 올라가는 구도로 나온다. 금리가 오히려 인상되면 인상됐지 인하되는 일은 단기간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중국과 미국이 어느 정도 합의를 하기 전에 관세를 내리는데 한 60% 정도로 낮춰놨다. 그렇게 하고 뭔가 시작을 한다 그러면 앞으로 물가는 한 4% 가까이 쫙 올라갈 거다. 그리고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구도가 나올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 인하는 기대하지 말고 금리가 올라갈 거를 생각하는 것도 좋아요. 자, 그렇다면 미국 경제는 어떻게 될지도 여기 나오는데 중국에 20% 관세를 부과하면 경제 성장률은 0.5%씩 떨어집니다. 그러면 60% 정도로 관세를 올린 상태로 고정이 된다 그러면 3배 정도니까 마이너스 1.5% 경제 성장률이 둔화된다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1.5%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거, 그냥 들으면 이게 뭐 많이 떨어지는 건가? <laughs> 살짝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난 역사에서 보면 여기 아래 대부분의 경기 침체 구간들에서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2.5% 정도, 이 정도 떨어졌을 때 이렇게 엄청난 경기 침체가 왔습니다. 지금 상황이 미국의 GDP 성장률이 막 올라가고 있는 단계다 그러면 2.5% 떨어져도 문제가 안 되지만 지금 상황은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상황에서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1.5% 정도 떨어질 수 있다면 당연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처할 수 있다. 경제가 어려워질 수 있다. 그렇게 예측을 하는 게 맞아요. 물가도 오르고 경제 성장률도 꽤 떨어지는구나. 이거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큰 문제인데 문제는 트럼프가 지금 중국하고만 관세 전쟁을 벌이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무역 국가들을 대상으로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거죠. 영국은 미국이 매년 더 팔아먹는 게 많은 이런 무역 흑자 국가 더 많이 팔아먹고 있는데 여기에 10% 관세를 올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더티 15를 포함해서 미국에 훨씬 더 많이 팔아먹는 이런 국가들은 못해도 10% 이상, 20, 30% 정도 관세를 더 때릴 수밖에 없겠죠. 평균적으로 최소 20% 이상 평균 관세를 때리는 결과가 나올 거다. 이런 전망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 나온 이 자료를 근거로 한 20% 정도로, 그러니까 최소로 그냥 때렸을 때 경제가 어떻게 변하는지, 물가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걸 확인을 해보면, 우선 미국이 모든 무역 상대국들에 적용하는 평균 관세율이 10%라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0.8% 상승시키는데 최소 못해도 20% 이상은 때릴 것 같죠. 여기 2배 정도 되는 1.6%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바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물가가 올라가는 요인이죠. 현재 물가 상승률이 2.4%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1.6을 더하면 4%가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뭐 거의 최소에 가깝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20% 정도로 평균 관세가 높아진 상태로 무역 협상이 다 끝나면 곧바로 4%로 소비자 물가가 올라갑니다. 중국만 문제가 아니라 다른 국가들과 합세된 이런 문제를 다 더했을 때도 기본적으로 물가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 협상에서 개별 국가들의 관세를 더 많이 높은 수준으로 이끌어낸다. 그렇게 하면 미국이 오히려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물가는 확실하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무역 협상이 진행된다. 지금 뭐 다들 환호하고 있지만 그 이후에 나타날 물가 상승, 경기 둔화 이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단기 트레이더가 아니면 우리 지금 상황, 트럼프가 관세를 아예 철회하지 않는다 하면 이건 절대 좋은 상황이 아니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어쨌든 관세라는 게 한번 부과가 되면 첫 해에 가장 많이 물가 상승률이 튀어오르고 거기서 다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몇 년간 천천히 더 영향을 주면서 올리는 이런 요인이 바로 관세라는 거죠. 그 관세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것도 있지만 천천히 나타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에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무역 협상이 뭐 제대로 끝나더라도 각각 부과된 관세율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기준금리는 지금 수준에서 장기간 유지되거나 오히려 인상될 수밖에 없는 이런 물가가 높기 때문에 어쩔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걸 알 수 있는데, 자, 일각에서는 기준금리가 빨리 인하될 거다 이런 기대감도 많아요. 자, 그런데 5월 FOMC 성명문의 내용을 보면 좀 다르죠. 미연준은 여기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물가는 오르면서 기준금리는 이제 올려서 잡아야 되지만 동시에 경기 침체가 나타나서 고용이 감소하는 상황이라면 기준금리를 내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목표가 상충돼서 금리를 올리거나 떨어뜨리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여기 미연준의 주의사항, 미연준은 뭐라고 결의를 했냐? 물가 안정 없이는 장기 경제성장을 달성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앞으로 나타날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그냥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올리겠다. 미 연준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빠르게 내려가는 상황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 볼 때는 아니 뭐 당장 미국과 중국이 협상을 시작했다 그러니까 뭐 즐겨야 되는 거 아니냐, 잘 올라가는 거 이런 거 트레이딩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단기 트레이더 분들의 입장에선 맞지만 저희는 중장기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뭐 생업도 있고 매일매일 모니터도 볼 수 없고 뭐 손절, 익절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중장기 트레이더들의 입장에서는 실물 경제가 훨씬 더 중요하죠. 관세 협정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예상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는 게 맞기 때문에 관세가 협정이 끝나고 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이런 부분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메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2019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50대 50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그리고 2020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3, 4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12월, 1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2022년 뭐 3월, 4월, 뭐 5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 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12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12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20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2.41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지금 문제가 있죠. ASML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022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2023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됐을 땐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2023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2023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코스피 차트예요. 2022년부터 쭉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2022년부터 현금 비중을 늘렸다면 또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메모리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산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에서 무차별적으로 자금이 나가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같은 이런 산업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간다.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 할수록 우리나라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첨단 산업들 있죠. 이런 산업에서는 우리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